안녕하세요. 6시 내다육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집에 있는 다육이들을 소개하면서 선인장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. 제가 다육이는 합식을 많이 해봤는데 집에 가지고 있었던 이 선인장들을 합식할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는데 불현듯 이 아이들도 합식을 하면 너무 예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제가 이 선인장들을 심어주려고 합니다. 그런데 제가 뭘 준비를 했냐면요, 항아리 뚜껑이에요. 제가 이제 집에 항아리들을 많이 모으다 보니까 이 항아리 뚜껑들이 굉장히 많이 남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막 여러 개를 그냥 포개 놓기만 했었는데 사실 선인장은 물을 정말 자주 주지 않기 때문에 물이 마를 수 있는 시간만 있다면 굳이 물 빠짐이 없더라도 선인장을 키우는데 어려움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 항아리 뚜껑에다가 이 물구멍 내지 않고 저는 바로 여기에다가 오늘 선인장을 심어주려고 합니다. 자, 황금사를 오늘 심어주도록 할게요. 너무너무 귀여운 아이들이죠? 자구들이 얼마나 많이 올라왔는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풀분도 굉장히 작아서 분갈이를 해줘야 될 때가 됐는데 요 아이들을 여기다가 심어주면 진짜 너무 멋스러울 것 같아요. 요 아이들 제가 오늘 한번 예쁘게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황금사 아이들은 이 가시가 그렇게 아프지 않아요. 이 가시가 옆으로 누워있기 때문에, 자, 보이시죠? 이제 가시들이 이렇게 옆으로 누워있어서 사실 찔리지 않거든요. 그래도 한쪽에는 제가 장갑을 끼고 흙을 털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핀셋으로 잡고 그냥 살살살 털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 아이들은 여러 번 분갈이를 해줬었는데요. 사실 할 때마다 이 아이들 힘들지 않았었거든요. 물을 준 지 얼마 안 된 아이여서 이렇게 흙만 살살 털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요걸 한 개를 더 준비를 했는데 요거를 가운데에다가 하나를 더 심어야 될까요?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여기 한가운데 한 포트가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하나를 더 털어봤습니다. 여기 가운데에다가 요 아이까지 네, 같이 심어줄게요. 네, 요렇게 네, 조금 자리를 잡아줘야 될 것 같네요. 요 아이들이 이제 좀 크면 이렇게 좀 빈 자리들이 네, 이렇게 자구들이 나와서 요 자리를 좀 채워줄 거예요. 지금은 제가 여기에다가 5포트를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빈 공간에 이제 흙 넣어서 아이들 좀 자리를 한번 좀 정리해 볼게요. 자, 어느 정도 이렇게 네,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가는 마사토로 이 아이들 이제 정리를 좀 해줄게요. 자, 요 아이들은요, 다육이하고 똑같이 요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잖아요. 그럼 요거 자구를 이렇게 떼서 심어주면 또 거기에서 다른 아이들이 많이 또 자랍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선인장 키우실 때 번식을 시키고 싶다면 이렇게 나오는 새끼 자구들 이렇게 떼서 심으면 더 많은 아이들 번식시킬 수 있으시니까요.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가는 마사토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이제 아이들 마무리를 좀 해봤습니다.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.
자, 이렇게 아이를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오늘도 장독대에 한번 나와봤어요. <laughs> 네, 오리들도 춥지만 겨울을 잘 견디고 있네요. 자, 저는 이제 다육이 합식은 해봤지만 이렇게 선인장 합식은 처음 해봤는데 요 아이들이 그냥 여기서 이렇게 옹기종기 잘 자라면 멋스러울 것 같아요. 네, 그지요? <laughs> 다육이를 이제 좋아하고 나서는 이제 선인장이 사실 눈에 잘 안 들어오긴 하더라고요. 네, 다육이만큼은 사실 예쁘지 않은 것 같지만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합식에 해봤더니 멋지네요. 네, 이 아이들이 더 많이 이제 자구도 내고 더 예뻐질 것 같습니다. 네. 이렇게 오늘은 요 선인장을 이렇게 합식을 해봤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이시는지 제가 더 이제 계속해서 예뻐지는 모습 많이 많이 또 보여드릴게요. 자구도 많이 내는 모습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오케이.